집단의 크기가 40입니다. 그 다음에 모평균 U하고 모표준편차 이것인 경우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표본의 크기가 5입니다. 5개씩 뽑는다는 얘기죠. 전체 모집단이 40명이고 그 다음에 5개씩 뽑으면은 임의로 표본을 뽑는 모든 경우의 수, 모든 표본의 집단의 수는 5의 40승 가지죠. 그죠? 이거는 뭡니까? 우리가 다 조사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전수조사인 경우는 5의 40승계의 모든 표본들의 집단들에 대해서 각 평균들의 확률 변수라는 표본분포를 생각하면 당연히 뭐가 됩니까? 표본 평균들의 평균 이거와 모집단의 평균이 같아지겠죠. 즉 뭐가 됩니까? 이렇게 성립하겠습니다. 이건 당연히 전수조사니까 그렇죠. 모든 경우 전수조사니까 당연히 되겠죠. 하지만 표본을 생각합니다. 이제 표본조사인 경우죠. 이거는 사실 불가능한 경우입니다. 실제로 5의 40가지를 모두 조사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며 표본 평균들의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분포를 통하여 모집단의 모수를 추정해야 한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공부를 하는 목표가 되겠죠. 이런 경우 앞에서 배웠듯이 자, 이거는 똑같죠. 자, 표본이나 모집단이나 그죠? 자, 기대치는 똑같다 했습니다. 자, 기대치는 똑같다 했고 그 다음에 표본 오차, 표준 편차만 다르네. 표준 편차가 뭡니까? X바에 대한 표준 편차는 루트 5분의 시그마다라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